할렐루야! 안디옥 뉴스의 최수정 집사입니다. 새해의 결단과 헌신이 무르익어가는 행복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삶을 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하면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선교하는 우리 안디옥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디옥 교회 가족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일 층 새가족실로 오셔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주요 행사 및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Search me, know me, try me and see every worthless affection hidden.
세계선교회 월례회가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안수집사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예배 후에 있습니다. 여성연합예배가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All I'm asking for
각 지역별 중보 기도 모임에 적극 참여하시어 문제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is that you cleanse me, Lord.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대신방을 위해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Create in me a heart that's clean. Conquer the power of secret shame. Come wash away the guilty stain of all my sin. Clothe me in
하나님의 축복의 산을 오르기 위해서는 인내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겸손하게 무릎 꿇으심으로 그 산에 넉넉히 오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하면서 지금까지 일월 셋째 주 안디옥 뉴스를 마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